좋은 아침. 이제 기요미즈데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 앞에 아라비카 커피가 있어서 한 잔 마시고 가려고요. 멋지네요, 이렇게. 수학여행 온 학생들도 많고 요지하네요. 소소 여기도 유명하던데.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지금 이 오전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 뒤에 예쁘죠? 내가 찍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혼자서 가네, 지금. 내려가는 길도 예쁘고 여기 바로 니넨자카로 내려가야겠어요. 지금 기요미즈데라로 가는 길에 사람이 정말 꽉 찼어. 여기 벚꽃 피면 진짜 예쁜데 가을에도 멋지더라고요. 스타벅스마저 교토스럽네요. 골목골목이 참 예쁜 교토예요, 그죠? 후지나미 당고예요. 아침 식사하러 왔어요. 당고. 이게 마차인지 쑥인지 모르겠어요. 아, はいはい. 이거는 마차고 이건 그냥 일반 당고예요. 와라비 모치도 있고요. 여기 당고는 안 짜지 않아요. 보통 당고가 좀 짜잖아요. 근데 슴슴한데 엄청 쫀득쫀득하고 쫄깃쫄깃해요. 예쁘다. 이제 다시 호텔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도 벤키가 있네요. 갸또러스크. 이거 초콜릿 발린 것도 맛있고 제일 기본인 것도 맛있어요. 유명한 빵이라고 합니다. 블루보틀 옆에 마트가 하나 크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는 차. 한국 제품들도 보이고요. 여기는 장류들. 사케도 종류가 많네요. 다른 술들 종류도 많고요. 과일을 못 먹어가지고 하나 사가야겠어요. 젤리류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일본은? 팝콘이 종류별로 있어. 딸기, 땅콩, 녹차, 캐러멜. 맛있겠죠? 아, 저거 사 먹어보고 싶지만 너무 고칼로리라. 마트 쇼핑은 참 재밌어요. 그죠?
그리고 스프레드 종류들. 이거 피스타치오 제가 어제도 맛있어 보여가지고 살까 말까 하다가 짐스러워서 그냥 왔거든요. <laughs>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다른 건 수입잼들이고 여기는 꿀. 그리고 메이플 시럽들. 이거 맛있겠다. 사과 소스. 아, 이거 들고 갈 수가 없는데 너무 무거워서. 이거 피스타치오도 엄청 진하겠네요. 그리고 밑에는 peanut butter들. 들어는 봤나요? 마차 뻥튀기. 들기름들. 이 제품이 괜찮아 보이네요. 규슈샨인데 기름이 다 떨어졌는데 하나 사가 볼까 싶기도 하네요. 밑에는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또 좋아하는 색상의 그릇이 있네요. 그릇들도 많고 여기 마트가 좀 알차게 약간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보타닉 시리즈라고 새로 나왔다네요. 이렇게 평평한 그릇도 좋잖아요. 플레이팅하기가. 이것 봐. <laughs> 귀여워. 큰 사이즈도 있어요. 이건 귀엽다. 이렇게 스푼 볼록한 거는 계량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커피잔들도 있고 미피도 있습니다. 미피 시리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이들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글라스 너무 멋있다. 엄청 다양하게 있죠? 아리타 가격은 보통 저렇습니다. 너무 깜찍한 게 많다. 이렇게 나무로 된 강판도 있고 솥도 있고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릇 안에 깨끗하게 이렇게 긁어낼 수 있어서 모양 생긴 게 그죠? 약간 굴곡지고. 주부들은 왜 이런 거밖에 눈에 안 들어오나? 애들 수저 받침으로 두면 너무 예쁘겠다. 요거.
가격대는 대략 한 4, 5만 원? 그리고 좀 큰 거는 10만 원 넘어가고 이래요. 수제로 만드니까 가격대가 좀 있어요. 이거 너무 예쁘죠? 수제로 모두 다 만드는 거래요. 이거 우드 손잡이로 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커피 관련된 용품들도 많고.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을 거예요. 이거는 그냥 데미글라스 함박이고 이게 더블 치즈거든요. 저는 더블 치즈로 주문했어요. 기린 생맥주.
Nearby. That was for me the most.
올 때까지 줄이 없었거든. 사람들 진짜 많아요.
And then I got back home and I had
안에 꽉 찼어요. 1등으로 들어와가지고 지금 아주 편하게 안쪽 좌석에 앉았는데 옆에 벽지에 곰팡이가 너무 많아요.
work home. And then I was sleeping. So then I was like getting ready to go into bed. I'm gonna go to bed.
여기 사장님이 데미글라스 소스를 너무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주위에 사장님들 다들 맛있다고 극찬을 해서 좀 나눠 먹고 싶어서 가게를 차렸대요.
So, and it's good to right? So I was like, okay. So I put my clothes back on. And then, so anyway, last night was going to be my studying night, but I didn't do anything.
더 배고프기를 생생하게 전달하겠습니다.
And tonight,
더블 치즈 데미글라스 소스 함박 스테이크가 나왔어요.
I think,
이렇게 냄비에 이렇게 나와요.
yeah, so I wasn't sure.
여기 안에 함박. 데미글라스 소스는 약간 짠데 진하기는 그냥 적당한 것 같아요. 함박은 잡내 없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고기가 씹히는 질감도 적당하고. 감자사라다.
His idea, but his like our age, but he's like very he's very stubborn. He's like not good using.
예쁜 메인 스트리트. 가는 날 또 날씨가 이렇게 좋아. 어제도 좋긴 했지만.